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구일 엔비에스 뉴스입니다. 농협은 전국 농축협 친절 우수 직원을 선발해 시상하는 맵시스타 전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농협 상호금융은 지난 십오일 제주 해비치 리조트에서 허식 상호금융 대표이사와 맵시스타 오십 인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오 맵시스타 전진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맵시스타와 임직원들은 최고의 고객 만족 경영을 다짐하는 결의문을 채택하고 더 나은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저는 단지 어머님, 아버님 대하듯이 고객님들 대했을 뿐인데 이렇게 좋은 상을 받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이번 상을 받은 것을 계기로 좀 더 고객님께 친절하고 그리고 좀 더 밝은 미소로 고객에게 먼저 다가가서 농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직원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허식 상호금융 대표이사는 지속 발전 가능한 경영을 위해서는 항상 고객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는 노력이 중요하다며 이를 위해 맵시스타들이 앞장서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농협은 농업경제와 농협경제지주, 계열사 가운데 농업경제 부문에 근무하는 직원을 대상으로 이천십오 사내벤처 공모를 실시합니다. 사내벤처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창업을 원하는 사원들에게 사무실과 자본금을 지원해 일정한 이익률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창업 지원 제도입니다. 공모 접수 기간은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까지이며 아이디어 심사 통과 시 시상금과 사업 지원은 물론 벤처 활동 성과 평가에 따라 영업 이익 배당, 특별 승진과 승급 등 다양한 특전이 제공됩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 경남영업본부는 농협은행 최고의 일터를 찾아라란 전국 공모에서 최고의 일터상과 행복한 일터상을 동시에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는데요. 어떤 비결이 있는 걸까요? 진은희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엔비에스 진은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일터 들어보셨나요? 내가 일하는 곳이 가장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다면 이 생각만 해도 정말 설레는데요. 엔에이치농협은행에서 최고의 일터를 수상한 창원금융센터를 지금 만나보시죠. 꿈과 열정으로 고객과 함께한다는 창원금융센터는 고객들을 맞이하는 표정이 유독 즐겁고 밝아 보이는데요. 최고의 일터로 선정된 비결이 궁금해집니다.
그 첫 번째 비결은 업적 우수를 위한 노력입니다. 이곳에는 다른 지점과 달리 비전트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목표를 뚜렷하게 갖고 임해보자는 의미에서 시작된 건데요.
저는 외환 실적 거향이랑요, 카드 이백 자랑 맵시스타 선정되는 거 적었어요.
강가희 주임은 실제로 자신의 목표를 달성해 맵시스타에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는데요. 날마다 책상에 있는 비전트리를 보며 자신의 또 다른 목표를 되새깁니다. 비전트리에 적어놓은 목표를 위해 공부하기를 소홀히 하지 않는 하민숙 대리도 있습니다.
올해는 꼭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막연하게 있던 게 구체화되었고 그걸 또 조금 더 빨리 쫓아갈 수 있도록 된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최고의 일터 두 번째 비결은 소통 활성화를 위한 노력입니다. 직원들의 표정이 무척이나 행복해 보이죠? 창원금융센터에서는 바쁜 와중에도 진심 어린 생일 축하로 동료애를 쌓아가는 모습이 정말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우리 창원금융센터에서는 직원들이 생일잔치를 포함한 다양한 커뮤니티로 소통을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매월 시간을 내 문화생활 및 스포츠 활동을 통한 상호 유대 강화로 팀워크를 향상시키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자연스레 형성되는 가족 분위기는 밴드 앱을 통해서도 이뤄집니다.
문화 스포츠 활동을 같이 하니까 직원들이 생활에 활력도 더 생기고 서로 소통이 더 빨리 되고 하니까 어떤 협동 단결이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최고의 일터 세 번째 비결은 고객 만족을 위한 노력입니다. 창원금융센터의 업무 만족도 설문조사를 살펴보니 매우 만족에 상당히 높은 반응이 나왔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고객들에게 환한 미소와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할 뿐 아니라 손편지를 통한 감사 마음을 전달하는 데에 비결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어, 내 사무실 책상 위에 이게 있는데 처음에 놀랬죠. <laughs> 이런 거 받아본 적이 없고 또 요즘에는 다 카톡이니 뭐니 그러니까 손편지가 웬 말 해서 와, 너무 감동받았죠.
또한 창원금융센터는 고객들에게 작지만 감사의 마음을 담은 선물을 증정하기도 합니다.
직원들이 신나게 일할 수 있는 조직이라야 성과도 나고 고객들한테 감동을 줄 수 있다. 그게 바로 즐거운 일터가 주는 장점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고의 일터란 직원들이 행복해야 고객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창원금융센터. 직원들 간의 원활한 소통은 고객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는데요. 창원금융센터와 같은 일터가 계속해서 늘어나길 기대해봅니다.
이어서 지역 네트워크입니다. 대전영업본부는 대전신용보증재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대전영업본부는 농협은행 안병서 본부장과 대전신용보증재단 남승철 이사장 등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대전신용보증재단과 원스톱 신용보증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편 대전영업본부는 하반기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마케팅 전략회의를 개최하고 업적 향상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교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엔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